자유의지를 가진 혼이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거짓 자와 자기를 동일시시킴으로 나는, 나는 하던 그 상태에서 그 의식이 자기의 몸의 종노릇에서 벗어난 것과 그 벗어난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영을 나타내는 존재가 된 것과는 완전히 틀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초월의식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마음으로부터 자기의 혼, 의식이 벗어난 상태, 그것이 신적 상태, 우주와 합일이고 그것이 영적 세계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